왜 우리 그런 말 다 알잖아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걱정은 일어나지도 않을 쓸모없는 걱정이다 라는 거 우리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알죠. 근데 우리 이거 다 이미 알잖아요. 이거 들으려고 제 영상 들으시는 거 아니시잖아요. 안녕하세요. 디디의 일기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마다 일기를 쓰기도 하고 저녁에 일기를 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그 일기를 꺼내볼 때가 있어요. 일기를 꺼내서 쭉 보는데 저에게 일어난 변화가 보이는 거예요. 그건 바로 걱정에 대한 저의 태도의 변화가 있었어요. 왜 우리 일기 쓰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행복한 날에는 일기 쓰는 거를 깜빡하는데 우울한 날이나 걱정이 많으면 꼭 일기를 쓰게 돼요. 그래서 일기에 제 나이별로의 걱정거리와 한숨이 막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옛날에 했던 고민과 걱정들이 최근에 적힌 일기에는 다른 방식으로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새 고민을 대하는 방식이 옛날에 매몰되어 있던 방식보다 훨씬 더 성숙해지지 않았나 라고 해서 이 걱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걱정에 쉽게 사로잡히는 분들, 걱정을 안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그게 잘 되지 않는 분들, 습관적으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들어보시면 꼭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걱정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주로 어떤 걱정을 많이 하시나요? 저는 사실 스스로 걱정을 많이 안 하는 쿨한 타입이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어이없죠. 근데 스스로를 일기로 자주 관찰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는 가끔씩 제가 누구보다 걱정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왜 우리 그런 말 다 알잖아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걱정은 일어나지도 않을 쓸모없는 걱정이다 라는 거 우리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알죠. 걱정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하는 조언이 미래에 대한 불안을 떨치고 과거에 대한 후회를 떨치고 현재를 살아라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는 걱정의 대부분은 미래에 대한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과거에 대한 후회를 곱씹어서 사실상 의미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이거 다 이미 알잖아요. 이거 들으려고 제 영상 들으시는 거 아니시잖아요. 이거 듣는다고 갑자기 현재에 사는 거를 시도할 수는 있겠지만 바로 살기 어렵고, 심지어 저는 명상이 취미인데도 걱정이 가득 찰 때 명상만으로는 그 불안함을 떨치기가 어려울 때도 많더라고요. 노력을 하는데 가끔은 되고 가끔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또다시 쓸데없는 걱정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제가 하는 걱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주로 사람들의 감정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편이에요. 제가 막 사람 말에 휘둘린다라고는 말하고 싶진 않지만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어렸을 때부터 좀 예민하게 느끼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 좀 잘 느껴지는 편이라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감정이나 아니면 뭔가, 뭔가 안 좋은 분위기가 이렇게 보이면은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걱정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혹시나 말실수를 하게 된다면 거기에 대해서 또 걱정을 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또 저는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런 일이 있으면은 어쩔지 나름대로 시뮬레이션을 돌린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 걱정이죠. 그 다음에 각종 예측과 음, 걱정들을 제 일기장에 담곤 했습니다. 시뮬레이션 같은 게 전혀 나쁘다는 거나 생각을 한다거나 느낀다는 게 나쁘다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의 걱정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일상적인 걱정은 가끔씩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라서 우리의 삶에 지장도 없고 가끔씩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 이게 얼마나 하루에 자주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그 불안과 걱정에 잠식되어 있느냐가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런 일반적인 말 외에도 어떤 것이 제 스스로 삶에 도움됐을까라고 했을 때 여러 책과 제 경험에서 제가 더 이상 불안과 걱정에 의해서 빠지지 않는 습관은 바로 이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압축해서 바로 말하면 해결책을 찾는 습관이에요. 이 말씀을 드리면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걸 누가 몰라요. 사람은 누구나 걱정과 고민을 하면 이것저것 해결하려고 찾죠. 근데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럴 수 있어요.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고민을 하는 사람들을 봐보면 실질적인 해결책을 논하려고 시뮬레이션을 돌리기보다는 이런저런 안 좋은 상황들을 가정하고 그 상황이 부정적으로 흘러갔을 때를 상상하느라 생각이 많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기분과 생각에 빠지기가 쉬워요. 걱정도 사실 불안함이라는 기분과 생각의 결합에 가깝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저것 부정적인 걱정과 고민, 사실 지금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것까지 생각을 하지, 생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해결책까지 찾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우리 뇌는 편한 거 좋아하잖아요. 우리 핸드폰 중독에 빠지는 이유도 우리가 편한 거를 좋아하고 스크롤만 슥슥 내리면 돼서 그런 건데, 부정적인 생각에 머무르는 게 오히려 더 편하지 머리를 굴려서 해결책까지 생각하는 거는 그 감정에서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렵거든요. 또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해결책을 찾으라고 하세요. 저는 엠비티아이 에프형인데 티형이 되라는 말인가요? 이럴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건 아니고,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라는 것이나 자신이 느끼는 것 자체를 나무라는 것이 절대 아니고 그냥 그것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해결책을 내리면 도움이 된다. 나는 그렇더라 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새롭게 시작한 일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확신이 없어서 이것저것 부정적인 마음이 계속 들고 제가 자신이 없어지니까 계속 부정적인 생각과 걱정을 하면서 최악의 경우를 상상합니다. 제가 주로 어떻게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럴 때 바로 일기를 써요. 이래 이래서 자신이 없다. 갑자기 이런 게 겁이 나고 나 혹시 선택을 잘못한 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 실수하는 게 무섭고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러다 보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레 아, 내가 처음 해봐서 자신이 없을 수 있고 내 선택에 확신이 없구나. 어, 하지만 이걸 해보지 않았으니까 결과는 아직 내가 상상하는 것이 아니구나를 깨닫게 돼요. 그래서 제 보이지 않는 뭉게구름 같은 불안들이 걷히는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구름 같은 게 가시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디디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를 바로 묻습니다. 그러면 처음 해보는 영역이라 자신 없는 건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잘할 수 있도록 책을 몇 권 사서 도전하는 데에 도움이 되도록 공부를 해볼까? 라고 해결책을 내릴 수도 있고 자신감이 생겨요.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이 예시를 든 이유는 자신의 걱정에 대해서 해결책을 내리는 습관에는 꽤 여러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단순한 하나의 습관처럼 보이지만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조건이 갖춰야지 이게 가능합니다. 첫 번째, 자신의 걱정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여기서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아이, 걱정은 이거다 라고 알아차리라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로는 아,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구나. 내가 또 걱정이라는 웅덩이에 허우적거리고 있구나. 빠져버렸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허우적거리면서 더 들어가는 것을 멈춰야 해요. 더 깊이 들어가지 않고 아, 나 지금 걱정하고 있구나만 알아차립시다. 두 번째, 그 걱정을 밖으로 꺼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록이에요.
제가 심하게 걱정이 되거나 그 생각에 매몰되어 있을 때 명상이나 받아들임 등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확실히 도움이 되긴 하지만 또 의식적으로 이걸 한다는 게 약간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내 안에서 걱정들을 다각도로 명확하게 보는 것도 좋지만 그 걱정들을 밖으로 꺼내서 다각도로 보는 게 거기서 빠져나오는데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자신의 걱정을 객관적으로 알아차려야 하는데요. 객관적으로 알아차리려면 그걸 명확히 바라봐야 돼요. 첫 번째로 나는 지금 걱정을 하고 있구나를 알아차렸다면 어떤 걱정을 하고 있는지 그걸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 명상에 익숙하신 분들은 명상으로 그 걱정을 알아차리셔도 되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자신 스스로 말을 해보거나 종이에 글로 꺼내보세요. 저는 남에게 말하는 것보다 혼자서 이렇게 말로 뱉어보셨으면 좋겠고 종이에 글로 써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왜 우리 연애 고민도 남한테 해줄 때는 기가 막힌데 막상 내 일이 되면 앞가림도 못하잖아요. 제일 어려운 게 내 일을 남의 일처럼 바라보는 거다 보니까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오래 하고 있다면 그 걱정되는 마음을 쭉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적는 행위가 우리가 느끼는 이 걱정과 불안에 대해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위함이지 절대 부정하거나 책망하기 위한 게 아님을 명심해 주세요. 꼭 자기 걱정에 대해서 쓸 때 이걸 다독이는 마음으로 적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어떤 것이 사실인지 구분하고 기분과 생각이 실제와 다르다는 걸 인지합니다. 이렇게 쭉 적은 것을 보면 진짜 사실인 말이 있고 내 요동치는 감정이 만들어내는 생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이걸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어쩌지? 이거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으면 어쩌지? 나는 실패자가 되는 건가? 이걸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그 리스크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생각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여기서 도전했다가 실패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 맞죠. 실패할 수도 있죠. 근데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 없는 건 아닐까라는 거는 내 기분이 만들어낸 망상이죠. 그리고 한 번 실패했다고 해서 내가 실패자가 되고 뭔가 할 수 없고 이렇게 끔찍한 상황이 막 펼쳐지고 이런 거는 내 감정이 상상해낸 지나친 비약이죠. 이렇게 내 걱정이 만들어내는 것에서 사실을 찾고 내 기분과 생각이 실제 상황과 다를 수도 있음을 인지하세요. 내 기분과 생각을 믿지 않고 객관적인 사실을 추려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번째, 객관적으로 알아차린 자신의 걱정을 합리적인 해결책으로 해소해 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세요. 이렇게 사실과 내 감정과 생각을 구분하고 나면 나의 걱정은 무엇인지, 나의 걱정 중에 무엇이 사실이고 어떤 것이 나의 불안인지 우리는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러한 질문을 던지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걸 해결할 수 있지? 해결할 수 있는 색다른 방법이 있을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일까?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도 목적이지만 질문 자체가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네, 내가 할 수는 없는 문제야 라는 발견도 괜찮고, 이거는 나중에는 내가 해결할 수 있겠는데 지금은 해결할 수 없겠는데 지금 당장 고민할 문제가 아니네 라는 결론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걱정을 알아차리고 거기에 대한 응답, 해결책을 내리다 보면 어느새 내 걱정을 해결하는 실력도 늘게 되더라고요. 저는 연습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게 자동으로 돼요. 나중에는 글로 쓰지 않아도 될 때가 있거든요. 아, 이거는 내가 만들어낸 상상이다. 아, 이거 내가 내 불안이 만들어낸 상상이다. 이거는 현실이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아, 지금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네 라고 생각이 돼요. 또 이렇게 걱정에 매몰됐지만 해결책을 찾을 때 내 일이라서 해결책을 찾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저는 친구들이 저한테 하소연하거나 고민 상담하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어, 만약에 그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상담 요청을 해. 그럼 나는 뭐라고 할 거지? 그러면 자신의 걱정을 좀 더 객관적으로 해결책을 내릴 수 있어요. 사실 저는 걱정이라는 게 이 습관을 들인다면 우리 일상의 두려움을 알게 되고 그것을 자신이 해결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소한 것에 눈치 보고 불안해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과거와 미래에 대한 불안에 떠는 모습에 나도 사람이니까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냥 따뜻이 안아주고 다독여주고 어떻게 할지 자신에게 상냥하게 물어봐주는 자신의 걱정 인형 같은 친구가 스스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진짜 많은 걱정과 고민이 인생에서 스쳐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기에서 수많은 걱정이 적히고 변화가 된 거겠죠? 현재 진행형인 것도 있고 엄청나게 버거웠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나가 버린 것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는 그 걱정들에 귀를 기울이되 휩쓸리지는 않았고 그것들을 오히려 제 마음을 튼튼하게 하는 데에 이용할 거라는 점이에요. 앞으로도 우리가 많은 걱정들을 현명하게 바라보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가 삶에서 진짜 원하는 것을 알고 이루는 컨텐츠를 만듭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오래오래 보았으면 좋겠어요. 다이어리 개발자 다이어리 디디디의 기록 이야기.